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는 예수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선생님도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보냈어요. 오늘 말씀송 퍼레이드 시작해 볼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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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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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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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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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오늘은 신명기 6장 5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신명기 6장 5절 말씀. 우리 말씀송 한번 들어볼게요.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말씀 동작을 한번 배워볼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우리 마음의 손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 온 마음을 드리는 마음으로 손에 대고 마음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뜻은 우리의 생각이에요. 뜻을 다하여 우리의 힘을 다하여. 주먹을 불끈 쥐고 하나님, 저는 주님을 힘을 다해 섬기겠어요. 주먹을 꼭 쥐어볼게요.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처음에는 우리 작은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에는 사랑하라 머리 위로 큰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처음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가장 예쁜 하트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큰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 우리 친구들 진짜 빨리 할 수 있겠어요? 자, 준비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제 우리 찬양을 부르면서 함께 말씀송 불러봐요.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트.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큰 하트 사랑하라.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말씀송 시간에만 듣지 않고 또 부르지 않고 어디서든지 차 안에서든지 밥 먹기 전에라든지 자기 전에라든지 생각나는 말씀이 있으면 움직여 보면서 찬양 부르기로 해요. 자, 그러면 안녕!